네, 안녕하세요. 빨간특구입니다. 네, 한화플러스 제이 호 스팩 보상 관련 정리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어느 분은 오만 원 받고 어느 분은 오만 원 못 받고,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오만 원 못 받고 집사람 계좌는 <laughs> 오만 원 받고, 네. 어, 일단 보상을 받기 위해서 제일 첫 번째는 무조건 민원을 제기해야 됩니다. 민원을 제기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네, 뭐 이상이 없는 줄 알고 절대 보상을 안 해주겠죠. 네, 보상해줄 이유도 없고요. 회사 입장에서는. 네, 일단 민원을 제기해야 되고요. 민원은 증권사 홈페이지에 뭐 고객의 소리란에 민원을 제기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금감원에 민원을 제기하는 방법이 있고 그렇습니다. 어, 일단 관련 중요한 그 댓글들을 몇 개를 봤는데 내용을 정리해 보면은 일단 민원을 다 제기를 해야 되고, 어, 관련 로그 정보가 남아 있, 있던가 로그 정보가 없다 그러면은, 어, 고객센터에, 어, 상담 이력이 남아 있던가, 상담 이력이 남아 있다 않다면은 본인이, 어, 통화 내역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증권사 거래, 어, 이체 시 화면 캡처라든지, 네, 증거를 확보를 해야 되죠. 캡처를 한다든가 동영상 영상을 확보, 영상을 캡처한다든가, 네, 그런 방법을 써가지고 증거를 확보해서, 어, 제출해야겠죠. 증권사에서도 뭐 로그 정보도 없고, 네, 당일날 항의 민원도 없고 하면은 뭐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얘네들도 나름대로 그 금감원에서 어, 니네들 왜 이분은 해주고 이분은 안 해주냐 얘기하면은 할 수 있는 확실한 뭐 논리적인 근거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보상을 한 것 같고요. 어, 일단 앞으로 장애가 생기면 무조건 장애 페이지를 하면 캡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캡처가 안 되는 일부 어플, 어플들이 있죠. 네, 설정을 해도 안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은 어, 핸드폰이 있으면 다른 핸드폰으로, 네, 다른 핸드폰으로 이 화면을 찍던가 동영상을 찍던가 해가지고 기록을 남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체 시도 여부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제 같은 경우에는 계좌가 두 개가 있다고 치는데 제 계좌 같은 경우에는, 어, 안 되니까 그냥 뭐 여기 있던 금액으로 그냥 일단 균등만 하고 나중에 풀리면은 하자는 생각에 그냥 균등만 신청을 했죠. 그랬더니 보상이 안 됐어요, 사실은요. 네. 그 나머지 가족 계좌 하나는, 어, 이체가 안 되길래 다른 계좌에서 돈을 이체가 안 되길래 이 계좌에 있던 돈을 이 계좌, 이 계좌로 보냈죠. 자사에서는 이체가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내서 균등만 신청을 했습니다. 결론은 뭐 비례는 못했고요. 그랬더니 네, 이거는 보상이 되고 이건 보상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체 기록이 있느냐, 네, 이체 로그 정보가 남아 있느냐. 그래서 제가 아는, 네, 국내 굴지에, 네, <laughs> 대기업에 다니는 순돌이 아빠한테 전화해서 물어봤습니다. 네, 서버를, 전산 서버를 담당하는 팀장이고요. 물어봤더니, 아, 그런 경우에 로그 정보가 안 남을 수도 있냐 그랬더니 안 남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네, 서버가, 어, 트래픽이, 어, 병목 현상이 생겨가지고 아예 접근을 못 해가지고, 네, 남아있지 않고 보내는 쪽에서는 로그 정보가 남아있을 수 있다. 그러나 받는 쪽에서는 안 남아있을 수가 있다. 어, 그리고 은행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은행에서 다이렉트로 가는 게 아니라, 어, 주식처럼 예탁원을 걸쳐가지고 이렇게 가는 시스템이 분명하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예, 대체 에스케이아이이티였나요? 네, 대체 때 안 돼가지고 예탁원에 굉장히 항의가 많이 왔다는 기억이 있죠. 그래서 증권사에서는 우리 탓이 아니다, 예탁원 탓이다, 뭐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하여튼 로그 기록은 안 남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가 아니니까는 로그 기록이 안 남을 수 있으니까 그때, 어, 고객센터 전화를 해서 상담 기록을 남기는 것도 한 방법이겠죠. 근데 고객센터 전화를 안 받겠죠 또. 그렇다 그러면은 뭐 이체 기록을 동영상을 캡처한다든가 로그를 안 된다 그러면은 뭐 영상 캡처하는 방법밖에 없, 없을 것 같고요. 타사에서 이체 기록이 있는데 확인서 발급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 이런 확인서를 떼주진 않거든요. 이럴 때는 어, 티저나 티저나 어플 있죠. 여기 녹취 기능이 있으니까 그걸로 녹취를 한다든가 핸드폰 통화할 때 스피커폰을 해놓고 다른 폰으로 녹취를 하면 되겠죠. 그 녹취 내역을 어, 증권사에 어, 타사에서는 확인서는 없고 이렇게 녹취 내역이 있다. 그렇게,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뭐 얘네들도 인정해 줄 수밖에 없는 자료이기 때문에 보상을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어, 마지막으로는 금감원 민원 제기. 어쩔 수 없이 민원 제기해야 되고, 어차피 금감원 민원을 제기해도 이 정보는 다시 네, 증권사에 가요. 네, 증권사 담당자한테 민원 대응한테 가가지고 이 사람이 어, 어떻게 처리했다, 어, 동의하시냐 하면 그 결과를 다시 금감원에 이렇게 알려주는 시스템이더라고요. 예전에 저도 금감원에 뭐 이런 이슈 말고 다른 이슈 때문에 몇 가지 민원을 제기했더니 어, 해당 증권사 얘기를 하더라고요. 해당 증권사 담당자 해가지고 뭐 상, 죄송하니까 상품권을 주겠다 해가지고 뭐 주든 말든 알아서 하라고 전화를 끊었는데, 끊었더니 금감원에다가는 뭐 해결된 걸로 얘기를 하겠다, 서류를 처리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 아, 그랬더니 아, 금감원에서 일로 가고 여기서 다시 일로 이렇게 주는구나. 금감원에 대응 부서가 따로 있는 게 아니더라. 네, 그렇더라고요. 네, 뭐, 뭐 확실한 건 아닌데 그렇게 시스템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앞으로 장애가 생긴다면 무조건 화면 캡처라든지 동영상 캡처를 해놓고, 네, 어, 이체 시도를 한 다음에 어, 녹취도 해놓고 뭐 이런 방, 몇 가지 방법을 쓰면 별로 어렵진 않으니까 해놓으면은 뭐 사실 이번에 오만 원 받은 게 어, 균등 일곱 주 정도 받았는데 그게 이만 원, 이만 원 정도밖에 수익이 안 되죠. 근데 그거 두 배에 대한, 대한 이득을 줘가지고 균등하시, 하시고, 어, 보상을 받으신 분들은 좀 다행스러운데, 어, 큰 금액을 네, 하려다가 못해가지고 장애 때문에 오도 가도 못하고 수수료 이체도 못해가지고 좀 장애가 생겨가지고 네, 고생하신 분들은 좀 아쉬운 상황이죠, 사실은요. 네. 네, 하여간 향후 뭐 이런 일이 자꾸 비일비재하게 생기니까 장애가, 아니, 균등이, 어, 중복 배정이 금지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좀 많이 생기는 건 예전보다 좀 줄어들 것 같은데, 하여간 뭐 증권사에서도 좀 신경을 써, 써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좀 이따가 어, 스펙 및 네, 경쟁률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